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준공된 인천 간석동 신축 오피스텔 더웰행복한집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입주가 가능하여서 기다림이 필요 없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위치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로 오 번길 칠이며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의 역세권에 있습니다. 일 호선 급행 동암역도 도보로 이용 가능해서 교통 이용에 대한 큰 불편함이 없어요. 더웰행복한집은 일 개동 십사 층이며 총 삼십구 세대로 전세대 주거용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상과 지하주차장에 총 삼십구 대 주차가 가능해서 주차 비율이 백 퍼센트로 주차의 불편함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됩니다. 전 호실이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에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고 주거일체형, 분리형 등 네 가지 타입으로 설계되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분양 면적은 삼십 평형, 삼십이 평형, 삼십삼 평형으로 설계가 되었고 실평수는 스물다섯 평에서 스물아홉 평으로 타 오피스텔에 비해 전용 면적이 잘 나온 편이에요. 영상에 보이는 A타입은 주거일체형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여요. 얼마 안 된 신축이다 보니 육 인용 소파 배치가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넓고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메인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안전한 바닥과 오염 방지 줄눈이 이미 시공되어 있었어요. 세대수가 적음에도 공사비 절약을 위해 저가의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잘 지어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각 방은 외부 건물에 막히지 않아 개방감이 우수하고 도보 일 분 거리에 약산초등학교와 초중고 학군 오 분 거리로 이용이 가능해서 신혼부부나 어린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주택가 지역이라 주변 자동차 소음이나 기타 소음 없이 조용하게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도 좋았어요. 안방과 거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두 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천장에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기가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위해 노력한 부분이 돋보여요. 주방 바닥은 폴리싱 대리석 타일로 시공하여 방수성과 보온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복도에 각 호실별로 세대별 창고 시설과 발코니 두 개, 에어컨, 붙박이장, 드레스룸, 파우더룸, 인덕션 삼 연동 중문이 기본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어 마치 아파트에 사는 기분마저 들어요. 간석동 주변에 보면 재래시장도 있고 근린공원과 대형마트도 가까이 있어 주변 생활권도 나쁘지 않아요. 만월산 산책로와 대형병의원, 관공서 등이 멀리 있지 않아 생활하기가 참 편리합니다. 간석동 더웰행복한집은 가전제품과 취득세, 이자 등의 파격적인 혜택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셔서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는 걸 추천합니다.